계시록에서의 숫자는 항상 상징이라고 그랬습니다. 십사만 사천 명, 문자 그대로가 아니에요. 천이백육십 일, 문자 그대로가 아니에요. 한때, 두때, 반때, 문자 그대로가 아니라 항상 상징적인 거라고 했어요. 천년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마 성경에 처음이자 유일하게 나와 있는 천년, 이거는 여기뿐이 없을 거예요. 천년 왕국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요런 텀은 여기 하나 딱 있어요. 다른 데 뭐 천년 동안 결박한다 이런 표현이 다른 성경에 있는 것은 없습니다. 여기에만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해석하는 게 조금 차이가 있지만 그래도 분명히 알아야 될 부분이 있어요. 천년이라는 말은 그런 의미에서, 상징적인 의미에서 어떤 의미일까? 긴 세월을 얘기합니다. 어, 많은 것을 얘기합니다. Extended period, 연장된 기간을 이야기할 때 천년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이 천년을 어떻게 풀어내는지가 계시록을 이해하는데 아주 중요한 부분을 차지한다고 생각해요. 자, 여러분, 만국을 미혹한다는 이 표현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속이지 못하게 결박했다고 그랬어요. 이 사탄은 원래 이름이 거짓말쟁이고 거짓말의 아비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 말은 거짓말의 천재라는 뜻이고 거짓말 왕국의 총재라는 뜻이에요. 거짓말의 달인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사탄이 한번 속이고자 하면 다 속아 넘어가요. 나는 안 속을 거야 하는 분들이 제일 먼저 속을 거야 아마. 정말로 한번 사탄이 속이기 시작한다면 다 속아 넘어가는데, 이 속임의 그 사탄의 모습은 창세기 삼 장에 나오지 않습니까? 아담과 하와를 속였어요. 정녕 죽으리라는데 정녕 죽을까 하면서 속이기 시작하더니 결국은 속이고 나서 이 사탄은 이 세상의 공중권세 잡은 자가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계속 속여요. 그런데 이 속임이 언제 끝나기 시작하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면서 십자가에서 사탄의 머리를 깨 부수는 십자가의 사건과 더불어 드디어 공중권세 잡은 그 권세를 우리 주님이 잡으십니다. 주님이 이기셨어요. 마지막 이 전쟁, 하나님께서 드디어 당신의 독생자를 보내셔서 속고 있는 백성들로부터 이 속임의 거죽들, 속임의 이 potato sack을 뒤집어 쓰고 어둠 속에 살고 있는 백성들에게 그 거짓 허울들을 벗겨내는 일들을 드디어 시작하셨어요.
그래서 심지어는 이 복음에 대한 선포를 이렇게까지 골로새서는 얘기합니다. 그 안에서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내가 이것을 말하면 아무도 교묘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복음을 뭐라고 얘기하면 더 이상 속이지 못하도록, 사탄이 여러분들을 속이지 못하도록 증거하는 복음이 남을 속이지 못하게 하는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복음 증거는, 전도는 속고 있는 사람에게 무엇에 속고 있는지를 가르쳐 주는 것이 전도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믿지 않는 자들의 시스템을 잘 보면 항상 모순이 있어요. 기독교적 변증학으로 보면은 항상 논리에 그 괴리가 있어요. 속고 있다는 말이에요. 잘못 알고 있는 것이 너무나 많이 있어요. 그거를 변증학적으로 이야기를 해주면 속고 있는 걸 보여주는 거죠. 여러분, 잘 사는 게 뭔가 라는 것도 많은 사람들이 속고 있고요. 제일 많이 속는 게 everything for money, money for everything. 돈이면 전부다, 돈이면 다다 라고 이야기하는 관념이 가득 차 있는 것이 현대인들의 가장 대표적으로 사탄에게 속고 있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걸 벗겨줘야죠. 그게 다가 뭐 아니다. 그냥 easy retirement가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최고의 행복이다. 그 순 거짓말입니다. 사탄에게 속고 있는 거예요. 특별히 얼바인이 retire하기 좋은 동네로 미국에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얼바인에 가면 우리는 성공한 사람이다. Wrong. 시장님 죄송합니다. It's wrong. 예? 속고 있어요. 어른들도 나이 들면 그래도 돈은 쥐고 있어야 돼. 그래야 자녀들이 대접한다 라고 생각해서 어른들이 돈을 안 놓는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돈이 있으면 편하겠죠. 아이들에게 세뱃돈 줄 수 있는 그거 괜찮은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돈이 전부는 아닙니다. 예수님이 전부입니다. 다시 얘기합니다. 돈이 전부가 아니라 예수님이 전부입니다. 그거 확실히 믿으시면, 확실히 믿으시면 그렇게 사십시오. 정말 돈이 전부라고 생각하시면 예수 뭐고 다 팽개치고 돈 벌러 사십시오. 왜 여기 와 앉아 있는 거예요? 정확하게 오늘날 섬길 자를 택하십시오. 돈이면 돈, 우리 주님이면 주님, 확실하게 선택하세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속고 있는 이 세상을 향해서 여러분이 벗겨져야 할 베일이 그거예요. 건강하지 않고 투병 중에 있는 우리 성도들을 보는데 행복해요. 감사가 있어요. 이게 뭘까? 도전하는 거죠. 이 세상에 속고 있는 거에 대해서 베일을 벗겨주는 것이죠. 가난해도 행복하고 그 안에 꿈이 있고 그 안에 단란함이 있어요. 우리는 여유가 있는데도 그냥 맨날 지지고 볶고 싸워요. 벗겨줘야죠. 돈이 전부가 아니라는 거 확실하게 보여줘야죠. 이런 것을 유추해서 다시 천년 왕국을 생각해 볼 때 이 천년 왕국은 예수님의 재림 이후에 시작되는 어떤 기간이라기보다는 예수님의 초림 이후에 지금 재림까지의 그 모든 기간 동안, extended period, 이 기간 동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침노하면서 우리에게 임하고 어둠의 세계를 무찌르면서 빛의 세계로 땅끝까지 복음 증거하는 바로 그 기간이 천년 왕국 시대로 보는 것이 타당합니다. 바로 이 천년 왕국 시대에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요, 그리고 복음을 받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한 자로서 우리의 삶 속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와 주님의 다스림이, 즉 하나님 나라가 현존하는 하나님의 나라로 보여져야 하는 책임을 맡은, 즉 그리스도와 더불어 다스리고 있다는 이 사실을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일터와 우리의 발걸음이 닿는 현장 속에 드러내야 할 사명을 맡은 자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라는 사실이에요.